여러분 반갑습니다. 보디야나선원 혜안스님입니다. 오늘도 함께 토요 명상을 하는 날입니다. 요즘 제가 토요일마다 이 선원에서 명상 강의를 합니다. 6주간 명상 강의를 하고 있는데 6주에 걸쳐 다양한 명상을 하면서 알아야 될 이런 명상의 기술들, 방법들을 가르쳐 줍니다. 사실 불교 명상을 하려면 제법 알아야 될 게 많습니다. 어떻게 마음을 써야 되고 어떻게 이 명상의 기술을 활용해야 되는지를 체계적으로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불교 명상을 하려면, 제대로 하려면 이런저런 명상의 기술들을 좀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런저런 명상의 기술들을 모르더라도 여러분들이 불교 명상을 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 이거 한 가지만 알면 명상을 하는데 훨씬 쉽게, 훨씬 효과적으로 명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 이런 불교 명상을 할 때 언제나 만족감을 개발하는 겁니다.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복잡한 이런저런 명상의 기술들을 몰라도 어떤 상황에서든 어떻게 명상을 하든, 아 그래, 이 순간엔 만족하자 이러면 웬만한 모든 명상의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 훨씬 명상을 편안하고 행복하게 그리고 장애 없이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불교 수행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욕망의 대상을 향해 움직이는, 달려가는 이런 마음을 멈추는 과정입니다. 우리 마음은 끊임없이 새로운 욕망의 대상을 향해 달립니다. 그게 성공이 됐든 물건이 됐든 때로는 어떤 감각이 됐든 새로운 욕망의 대상을 향해 우리 마음은 끊임없이 달려갑니다. 어려서부터 나이가 들 때까지 잠시도 멈추지 않습니다. 그 대상만 끊임없이 바뀝니다.
우리 마음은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데 대해서 만족하지 못합니다. 잠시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만, 내가 처한 현재의 상태에 만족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새로운 걸 원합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걸 원하고 끊임없이 더 더 더 더 하면서 새로운 대상을 쫓아가게 됩니다. 수행을 할 때 똑같습니다. 우리 마음은 끊임없이 더 더 더 하면서 현재의 내 수행 상태, 마음 상태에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지금 존재하지 않는 내가 바라는, 내가 욕망하는 어떤 상태를 향해 마음이 달려가게 됩니다. 사실 수행을 하는 게 이렇게 달리는 마음을 멈추려는 겁니다. 달리는 마음을 쉬기 위해서 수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대상을 향해 달리는 것, 그것을 갈망하는 것, 이게 완전히 깊이 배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 번뇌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이런 달리는 마음을 멈추기 위해서 불교 수행이라는 팔정도 수행이 있는 것이고, 사마타 위빠사나, 계정의 사막을 닦는 이런 수행이 있습니다. 삼매와 지혜를 닦는 수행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달리는 마음을 멈추기만 하면 됩니다. 끊임없이 욕망의 대상을 향해 쫓아가는 마음을 멈추기만 하면 저절로 우리 마음은 평화로워지고 우리 마음은 개발됩니다. 명상은 발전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언제나 만족하면 이 마음은 욕망의 대상을 향해 달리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내가 있는 상태에서 도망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이 마음이 현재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 모든 번뇌가 가라앉고 모든 장애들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만족감 하나만 기억해야 됩니다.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명상이 잘 되든 잘 돼도 만족하고 안 돼도 만족하고 다리가 아파도 만족하고 허리가 아파도 만족하고 소리가 들려도 만족하고 때로는 일상에서 이런저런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닥쳐도 그대로 만족하고 끊임없이 의도적으로 만족감을 개발해야 됩니다. 얼마만큼 내가 만족할 수 있는지 자기 자신을 한번 훈련시켜 보십시오. 그러면 마음의 장애들이 사라집니다. 명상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장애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명상은 처음부터 여러분은 명상에서 훨씬 즐거움을 얻기가 쉽습니다. 복잡한 이런저런 방법들을 알 필요도 없이 여러분은 언제나 만족하기만 하면 여러분들이 최고의 명상의 기술들을 저절로 실천하게 됩니다. 오늘 명상을 하면서도, 같이 명상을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만족감을 개발할 수 있는지 한번 훈련시켜 보십시오. 언제든지 이대로 충분하다는 이런 마음을 개발하면서 함께 명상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자리에 앉으시고 눈을 감으십시오. 온몸의 긴장을 푸십시오. 릴렉스 하십시오. 지금 이 시간은 마음의 모든 짐을 잠시 내려놓고 편안하게 휴식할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의 짐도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과거의 짐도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가 버린 것이고 돌이킬 수 없는 것이며 실체가 없는 것입니다. 실체가 없는 과거에 대한 모든 생각이나 감정, 과거에 대한 기억이나 후회들을 모두 멀리 던져 버리십시오. 과거를 멀리 던져버리면 여러분의 마음은 훨씬 가볍고 편안해질 것입니다. 릴렉스 하십시오. 여러분은 미래의 짐도 짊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것이고 미래는 불확실한 것이며 미래는 실체가 없는 것입니다. 실체가 없는 미래에 관한 모든 계획이나 생각, 미래에 대한 불안이나 걱정들도 모두 멀리 던져버리십시오. 미래를 멀리 던져버리면 여러분의 마음은 무거운 짐을 멀리 던져버린 듯 훨씬 편안해질 것입니다. 릴렉스 하십시오.
여러분의 주력을 자신의 어깨에 두십시오. 굳어진 어깨에서 편안하게 힘을 쭉 빼십시오. 릴렉스 하십시오. 어깨에서 힘을 쭉 빼서 어깨가 편안하게 쭉 늘어지도록 하십시오. 릴렉스 하십시오. 목에서도 편안하게 힘을 쭉 빼십시오. 릴렉스 하십시오. 여러분의 주력을 자신의 얼굴에 두십시오. 긴장된 얼굴에서도 편안하게 힘을 쭉 빼십시오. 릴렉스 하십시오. 이마에서도 힘을 쭉 빼시고 눈가에서도 힘을 쭉 빼십시오. 볼에서도 편안하게 힘을 쭉 빼십시오. 릴렉스 하십시오. 이제 여러분의 주력을 자신의 현재의 호흡에 두십시오. 현재 호흡이 들어오면 들어오는 줄 알고 현재 호흡이 나아가면 나아가는 줄 알면 됩니다. 들숨이 일어나면 들숨이라는 줄 알고 날숨이 일어나면 날숨이라는 줄 알면 됩니다. 호흡을 조절하거나 통제하려 하지는 마십시오. 그저 자신의 현재의 호흡에 만족하십시오. 언제든지 자신의 호흡에 그저 만족하십시오. 자신의 호흡에 만족하며 편안하게 이제 들숨과 날숨을 알고 있다면 잘하고 있는 것이니 안심하십시오. 이런저런 잡념이라 호흡을 아는 것을 방해한다면 그 잡념을 멀리 던져버리고 주의력을 호흡으로 가져오십시오. 그리고 편안하게 현재의 들숨과 날숨을 아십시오. 편안하게 현재의 들숨과 날숨을 알다 보면 여러분의 마음은 점점 더 고요하고 점점 더 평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